출애굽기 삼십사 장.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돌판 두 개를 처음 것과 똑같이 다듬어 놓아라. 네가 다시 다듬어 온 새로운 돌판 위에 애초 네가 깨트려버린 돌판들 위에 써주었던 글을 내가 다시 새겨주겠다. 너는 그 돌판 두 개를 내일 아침까지 준비해두어라. 그리고 내일 아침에 시내산으로 올라와 산 꼭대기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어라. 너는 누구도 데리고 올라와서는 안 된다. 이 산 어디에서든 사람의 그림자도 얼씬거리지 않게 하며 소나 양이 그 산기슭에서 풀을 뜯게 하지도 말라. 모세는 주께서 명하신 대로 돌판 두 개를 처음 것과 똑같이 새로 다듬어서 다음날 아침 일찍 돌판 두 개를 들고 시내산으로 올라갔다. 주께서 구름 가운데서 내려오셨다. 그리고 모세 옆에 서시어 주의 이름을 선포하셨다. 주께서 모세 앞으로 지나가시면서 선포하셨다. 나 주는 자비와 은총의 주 하나님이다. 오래 참고 사랑과 진실이 넘쳐나는 주 하나님이다. 나 주는 수천 대 이르기까지 사랑을 베풀고 부정과 허물과 죄를 용서하는 주 하나님이다. 하지만 죄를 벌하지 않은 채로 그냥 놓아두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아비가 죄를 지으면 나는 그 자식의 자식까지 삼 대, 사 대 이르도록 벌을 내린다. 모세가 얼른 땅에 엎드려 주께 경배를 드렸다. 모세가 주께 아뢰었다. 오 주여, 제가 주의 마음에 드셨다면 주께서는 부디 저희와 함께 동행해 주소서. 이 백성이 완고한 것은 사실이지만 주께서 저희 허물과 죄를 용서해 주시고 저희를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아 주소서. 주께서 말씀하셨다. 이제 내가 너희와 언약을 맺겠다. 내가 이 땅 위에 어떤 민족 앞에서도 보이지 않았던 놀라운 일을 너희 온 백성 앞에서 보여주겠다. 너희와 함께 사는 모든 민족이 나 주가 하는 일을 보고 겁에 질려 떨게 될 것이다. 너희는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을 반드시 지켜라. 내가 너희 앞에서 아모리 사람, 가나안 사람, 헷 사람, 브리스 사람, 히위 사람, 여부스 사람을 그 땅에서 쫓아낼 것이다.
너희는 분명히 기억하라. 너희는 너희가 들어가는 땅에 사는 주민들과 어떤 형태로든 계약을 맺어서는 안 된다. 만일 그들과 계약을 맺게 되면 그것이 너희에게 분명 올가미가 될 것이다. 너희는 너희가 들어가는 땅 주민들이 쌓아놓은 제단을 헐어버려야 한다. 그들이 세워놓은 석상을 부숴버리고 그들이 만들어 놓은 아세라상을 찍어버려야 한다. 너희는 다른 신에게 절을 해서는 안 된다. 나 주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너희는 그 땅에 살고 있는 주민들과 계약을 맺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마음에 꼭 새겨두어라. 그 땅의 주민들은 자기들 신을 본떠서 그 우상들에게 희생제물을 바친다. 만일 그들 가운데 누가 자기들의 희생제물을 같이 먹자고 너희를 초청하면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 제물을 먹을까 염려스럽다. 너희가 그 땅 주민의 딸들을 너희 아들들과 결혼시키면 그들의 딸들이 자신들의 신을 따라 음행하고 너희 아들들까지 그들의 신들을 본떠 음행하게 될까 염려스럽다. 너희는 어떤 신상도 부어 만들지 말라. 너희는 내가 이미 명한 대로 무교절을 지켜라. 아빕월의 정한 시기에 이레 동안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어라. 너희가 아빕월에 이집트에서 나왔기 때문이다. 모태를 처음 열고 나온 것들은 모두 나의 것이다. 너희가 기르는 가축 가운데서 처음 난 수컷들은 소든 양이든 다 나의 몫이다. 나귀의 첫 새끼는 그 목숨값으로 어린 양을 대신 바쳐라. 그렇게 하기 싫거든 그 나귀 새끼의 목을 부러뜨려야 한다. 너희 맏아들의 목숨값으로는 다른 제물을 대신 바쳐야 한다. 아무도 내 앞에 빈손으로 나와서는 안 된다. 너희는 엿새 동안 일하고 이렛날에는 쉬어라. 밭가는 철이나 곡식을 거두어들이는 철에도 쉬어야 한다. 밀을 처음 거두어들일 때 너희는 칠칠절을 지켜라. 그리고 그 해의 마지막에는 수장절을 지켜라. 너희 모든 남자들은 해마다 세 차례씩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 앞에 나타나야 한다. 내가 너희 앞에서 뭇족속을 몰아내어 너희 땅을 넓혀주겠다. 그러므로 너희 남자들이 해마다 세 차례씩 주 너희 하나님을 보러 성소로 나아올 때 아무도 너희 땅을 탐내지 못할 것이다.
너희가 희생제물의 피를 나에게 바칠 때 누룩을 넣은 빵을 함께 바쳐서는 안 된다. 또 유월절에 나에게 바친 희생제물이 다음날 아침까지 남아있어서도 안 된다. 너희 토지에서 생산해낸 햇곡식 가운데 가장 좋은 것은 너희 하나님인 나 주의 집으로 가져와야 한다. 또 너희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삶아서는 안 된다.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가 지금까지 너에게 내린 이 명령들을 기록하라. 내가 이 명령들을 계약 조건으로 삼아 너를 비롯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계약을 맺었다. 모세는 시내산 위에서 주와 함께 사십 일 낮과 사십 일 밤을 지냈다. 그 기간 동안 모세는 빵도 먹지 않았고 물도 마시지 않았다. 주께서는 그 두 돌판 위에 계약의 말씀들, 곧 십계명을 기록하셨다. 모세는 증거판 두 개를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왔다. 산에서 내려올 때 모세의 얼굴이 환하게 빛났다. 주와 더불어 이야기를 나누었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모세는 자기 얼굴 살갗이 빛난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다. 아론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얼굴 살갗이 환하게 빛나는 것을 보고 모세에게 가까이 가기를 두려워했다. 모세가 그들을 불러들였다. 아론과 회중의 모든 지도자들이 모세에게 왔을 때 모세가 그들에게 이야기해 주었다. 그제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로 가까이 다가왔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모든 계명들을 전해주었다. 모세는 그들과 이야기를 마친 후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다. 그러나 모세가 주와 이야기하러 주 앞으로 나아갈 때에는 다시 나올 때까지 수건을 벗고 있었다. 그리고 모세는 밖으로 나와 주께서 자신에게 명하신 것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얼굴이 환하게 빛나는 것을 보게 되므로 모세는 다시 하나님과 이야기하러 들어갈 때까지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다. 삼십오 장. 모세가 이스라엘 온 회중을 한데 불러 모은 뒤 말했다. 주께서 여러분에게 실천하라고 명령하신 말씀들은 이렇습니다. 여러분은 엿새 동안 일하고 이른 날은 거룩한 날로 지켜야 합니다. 이른 날은 주께서도 쉬셨던 안식일이기 때문입니다. 이른 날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사형시켜야 합니다.
또 안식일에는 여러분이 살고 있는 곳 어디에서도 불을 피워서는 안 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했다. 주께서 명령하신 것은 이러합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서 주께 드릴 예물을 가져오십시오. 누구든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사람만 예물을 바치십시오. 여러분이 주께 바쳐야 할 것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금, 은, 놋쇠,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 가늘게 꼰 모시실, 염소털, 붉은 물을 들인 숫양 가죽, 오소리 가죽, 아카시아 나무, 등잔 기름, 성별하는 기름에 넣는 향료들, 분향하는 향을 만들 때 넣는 향료들, 에봇과 가슴바지를 장식하는 데 박을 줄마노를 비롯한 여러 보석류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솜씨 좋은 기술자들은 다 나와서 주께서 명령하신 물건들을 만드십시오. 곧 성막과 그 막과 덮개, 갈고리, 널빤지, 가로대, 기둥과 그 밑받침, 법궤와 거기에 딸린 채, 속죄판, 궤를 가릴 휘장, 상과 거기에 딸린 채, 상 위에 놓일 모든 그릇들, 상 위에 차려놓을 빵, 불을 밝혀놓을 등잔대, 그 등잔대에 딸린 모든 부속품들, 등잔과 등잔 기름, 분향제단과 거기에 딸린 채, 성별하는 데 쓸 기름, 분향할 때 쓸 달콤한 향, 성막 문에 드리울 휘장, 번제를 올릴 제단과 거기에 딸린 채, 제단에 둘러칠 놋쇠 그물, 제단에 딸린 모든 그릇들, 물두멍과 그 받침대, 울타리에 쓸 휘장과 그 기둥, 기둥의 밑받침, 울타리 문에 드리울 휘장, 성막을 치는 데 쓸 말뚝과 줄, 울타리를 치는 데 쓸 말뚝과 줄, 성소에서 제사장들이 예식을 올릴 때 입을 옷, 곧 제사장 아론이 입을 거룩한 옷과 아론의 아들들이 제사장 일을 볼 때 입을 옷 등입니다. 이스라엘 온 회중은 모세의 말을 듣고 물러났다. 스스로 마음이 우러나오는 사람들은 모두 나서서 만남의 장막을 짓는 데 쓰일 여러 재료들, 제사를 드리는 데 쓰일 온갖 재료들, 제사장의 거룩한 옷을 짓는 데 쓰일 갖가지 재료들을 가져와 주께 바쳤다. 여자와 남자를 막론하고 모두가 스스로 마음이 우러나와 나섰다.
그들은 금단추, 금귀고리, 금가락지, 금목걸이 등 갖가지 금붙이를 주께 가져왔다. 모든 사람들이 주께 금붙이를 바쳤다. 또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 가늘게 꼰 모시실, 염소털, 붉은 물을 들인 숫양 가죽, 오소리 가죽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그것들을 모두 주께 예물로 바쳤다. 은과 놋쇠를 바칠 수 있는 사람은 그것들을 모두 주께 예물로 바쳤다. 제사기구를 만들 때 쓰이는 아카시아 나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그것을 주께 바쳤다. 길쌈에 재간 있는 여자들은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 가늘게 꼰 모시실로 길쌈한 것들을 가져와 주께 바쳤다. 타고난 재주가 있는 여자들은 모두 염소털로 실을 자았다. 각 지파의 우두머리들은 에봇과 가슴바지에 박아 넣을 줄마노를 비롯한 여러 보석류를 가져왔고 향료, 등잔기름, 성별하는 기름, 분향할 때 쓸 달콤한 향료도 가져와 바쳤다. 이렇듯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마음이 우러나와 주께 예물을 바쳤다. 모든 남자와 여자가 주께서 모세를 시켜 명령하신 대로 필요한 물품들을 기꺼이 주께 갖다 바쳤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다. 보십시오. 주께서는 유다 지파에 속하는 훌의 손자이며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특별히 가려 뽑으셨습니다. 주께서는 브살렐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을 갖추게 하시고 온갖 기술을 발휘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브살렐은 진귀한 물건들을 고안해내고 금과 은과 놋쇠로 갖가지 물건을 만들고 탁월한 솜씨로 보석을 잘 깎고 다듬어 정교하게 끼워 물리고 나무를 기막힌 솜씨로 다듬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께서는 브살렐과 단지파에 속하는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에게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는 능력도 주셨습니다. 주께서는 이 두 사람의 마음에 지혜를 불어넣으시고 온갖 재능을 갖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정교하게 조각품을 만들어내는 솜씨와 기묘한 무늬를 수놓는 솜씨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 가늘게 꼰 모시실로 수를 놓아 천을 짜는 솜씨가 매우 뛰어납니다.
삼십육 장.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비롯하여 주께서 재간과 슬기를 주시어 성소에서 쓸 갖가지 물건을 만들 줄 아는 사람들은 주께서 명령하신 것들을 그대로 만들어내야 합니다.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비롯하여 주께서 재간을 주신 사람들을 불러 모으자 갖가지 물건을 만드는데 솜씨가 뛰어난 사람들이 기꺼이 일을 하겠다고 모두 나섰다. 그들은 모세에게서 온갖 예물들을 건네받았다. 그 예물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소의 비품들을 만드는 데 쓰도록 주께 바친 물품들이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침마다 즐거운 마음으로 모세에게 예물을 가져왔다. 성소의 온갖 일을 하는 기술자들이 하던 일을 멈추고 모두 모세에게로 왔다. 그들이 모세에게 말했다. 사람들이 예물을 너무 많이 가져옵니다. 주께서 명령하신 것들을 만드는 데 필요한 것보다 훨씬 많이 가져옵니다. 그러자 모세가 명령을 내려 진중에 널리 선포했다. 남자든 여자든 이제는 더 이상 성소에 필요한 예물을 가져오지 마십시오. 그제야 사람들은 예물 바치기를 그쳤다. 사람들이 가져온 물품들이 넉넉하여 성소를 짓는 모든 일에 쓰고도 남았다. 성소의 일을 하는 기술자들 가운데 솜씨가 뛰어난 이들은 성막을 만들었다. 그들은 가늘게 꼰 모시실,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로 그룹 무늬를 정교하게 수놓아가며 천 열 폭을 짰다. 천 한 폭의 길이가 이십팔 규빗, 너비가 사 규빗 되도록 열 폭 천들을 모두 똑같게 짜서 다섯 폭을 옆으로 나란히 잇고 또 다른 다섯 폭도 마찬가지로 옆으로 나란히 잇대어 놓은 다음 나란히 잇대어 놓은 큰 폭의 한 폭 가장자리에 청색 헝겊으로 만든 고리를 붙이고 다른 폭 한쪽 가장자리에도 청색 헝겊으로 만든 고리를 붙였다. 이렇게 한쪽 폭의 끝에 만들어 붙인 고리가 오십 개였고 다른 한 폭 끝에 만들어 붙인 고리도 오십 개였다. 그 고리들은 두 천을 서로 맞걸었다. 그들은 또 금 갈고리도 고리의 숫자와 맞게 오십 개를 만든 뒤 그 갈고리들로 천 둘을 서로 맞걸어 성막 하나를 만들었다. 이어서 솜씨가 뛰어난 기술자들은 성막 위를 덮어씌울 천막을 염소털로 짠 천으로 만들었다. 그 천은 열한 폭이었다. 그 천의 한 폭 길이는 삼십 규빗, 너비는 사 규빗으로 열한 폭의 길이와 너비를 모두 똑같이 만들었다.
그런 뒤 그들은 열한 폭 가운데서 우선 다섯 폭을 옆으로 나란히 잇고 나머지 여섯 폭도 마찬가지로 옆으로 나란히 잇대 놓았다. 또 그들은 잇대 놓은 천의 제일 가장자리에 고리 오십 개를 만들어 달았고 그 다음 천의 가장자리에도 고리 오십 개를 만들어 달았다. 또 그들은 놋쇠 갈고리 오십 개를 만들어 그것들로 두 천막을 서로 맞걸었다. 그래서 두 천막을 하나의 천막으로 만들었다. 그런 다음에 그들은 붉은 물을 들인 숫양 가죽으로 천막 덮개를 만들어 씌우고 또 그 천막 덮개 위에 오소리 가죽으로 윗덮개를 만들어 다시 씌웠다. 솜씨가 뛰어난 기술자들은 또 아카시아 나무로 성막을 세울 널빤지를 만들었다. 각 널빤지는 길이가 십 규빗, 너비가 일 규빗 반이었다. 그들은 각 널빤지마다 초꼬지를 두 개씩 만들어 그것을 서로 잇대 세웠다. 성막을 세울 널빤지들은 모두 이런 식으로 만들었다. 또 그들은 성막의 남쪽에 세울 널빤지 이십 개를 만들었다. 그들은 이십 개의 널빤지 아래를 받쳐줄 밑받침 사십 개를 은으로 만들었다. 이십 개의 널빤지 하나마다 밑에 붙일 초꼬지가 두 개씩이므로 그 밑받침도 널빤지 하나마다 두 개씩 모두 사십 개를 만든 것이다. 또 그들은 북쪽을 향한 성막의 다른 면에도 널빤지 이십 개를 만들어 세웠다. 널빤지 하나마다 두 개씩 모두 사십 개의 밑받침을 은으로 만들어 널빤지를 받쳤다. 그들은 성막 뒤편인 서쪽에는 널빤지 여섯 개를 만들어 세웠다. 그리고 성막 뒤편의 두 모퉁이에는 널빤지 두 개를 만들어 세웠다. 그들은 널빤지들을 아래쪽부터 첫 고리에 이르기까지 겹으로 세워 올렸고 두 모퉁이를 모두 똑같이 했다. 그 널빤지들은 모두 여덟 개였다. 또 그들은 널빤지 하나에 은으로 만든 밑받침 두 개씩 모두 열여섯 개를 만들어 각 널빤지들의 밑을 받쳤다. 이렇게 널빤지들과 밑받침들을 모두 만든 뒤 그들은 아카시아 나무로 성막 한쪽 옆면에 댈 가로대를 다섯 개 만들었다. 이 가로대들은 성막 옆면에 세워놓은 널빤지들을 튼튼하게 고정시키기 위한 것이었다.
성막의 다른 쪽 옆면에 세워놓은 널빤지들을 고정시킬 가로대와 또 성막의 서쪽 면에 세워놓은 널빤지들을 고정시킬 가로대도 각각 다섯 개씩 만들었다. 또 그들은 중간 가로대를 만들었는데 그것은 세워놓은 널빤지들의 한가운데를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지나가게 만들었다. 그런 다음 그들은 널빤지마다 금을 입히고 가로대를 꿰 널빤지 고리들도 금으로 만들고 가로대들도 또한 금을 입혔다. 또 솜씨 좋은 기술자들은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 가늘게 꼰 모시실로 그룹 무늬를 정교하게 수놓아가며 휘장을 짜 만들었다. 또 휘장을 칠 기둥 네 개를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고 그 위에 금을 입혔다. 그런 뒤 휘장을 걸어칠 갈고리들도 금으로 만들었다. 네 기둥들을 받칠 밑받침 네 개는 은으로 만들었다. 또 그들은 성막문에 드리울 막도 휘장과 똑같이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 가늘게 꼰 모시실로 무늬를 놓아가며 짰다. 또 기둥 다섯 개와 그 기둥에 붙일 갈고리들을 만들었다. 기둥 머리와 테두리는 금으로 입혔고 그 기둥의 밑받침 다섯 개는 놋쇠로 만들었다.